교사와 교수 등 교육자 중에는 시민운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육운동을 비롯해서 민주·인권운동, 환경·생명운동 등 그 내용도 다양한데요. 현장인터뷰 이사람 이번 시간에 만나볼 분은요. 최근까지 광주시민권익위원회 제일 기 위원장을 맡으면서 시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앞장섰던 최영태 전남대 명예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셨어요?
예, 지- 지난달로 제가 광주 시민권익위원장을 그만뒀거든요.
네.
이 년 십 개월 동안 했는데 그걸 그만두게 되니까 아무래도 시간적 여유가 생기고 그래서 책도 더 읽고 또 글도 쓰고 그리고 이제 교육과 관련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음. 그러죠. 음. 네. 음. 네.
또 학교 현장도 둘러보고요.
음.
다만 학교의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교실 안으로 직접 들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교실 밖의 환경 등이라든가 아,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접해보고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음.
보면 아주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무래도 좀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으시니까 예, 그만큼 즐겁게 사시는 것 같은데 어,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이천십팔 년 민선 칠 기 출범과 함께 이 광주시민권익위원회라는 이런 단체도 같이 출범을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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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수님께서 이 시민권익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약 삼 년간 활동을 하셨는데 활동을 하시면서 좀 성과들을 꼽아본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우선 시민권익위원회라는 것은 시민들의 의견, 민원사항을 이제 검토하고 거기서 좋은 것들은 정책화하고 또 오래된 민원들을 갖다가 이제 에, 관계자들, 공무원들, 또 전문가들과 함께 해법을 찾아서 제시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네.
어, 그러니까 시와 시민 사이에 이제 소통 역할을 하는 게 시민권익위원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한 역할 중에서 특히 이제 에, 큰 이슈가 되었던 것이 도시철도 이 호선 공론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네.
어, 도시철도 이 호선과 관련해서는 노선 변경, 또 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가지고 십육 년 동안 논쟁이 있어 왔던 것이죠.
음. 네.
에, 그것이 이제 공론화를 통해서 해결하게 하고 그 임무가 이제 저한테 주어졌었거든요.
네.
어, 찬반 사이에 어, 의견이 너무 차이가 컸기 때문에 좌초 위기도 있었고 굉장히 어려움이 컸었습니다만은 다행스럽게 그게 이제 잘 해결이 되었어요.
네. 음. 네.
예, 그리고 이제 찬성이 높은 비율로 나오자 반대했던 사람들도 그 자리에서 이제 수용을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도시철도 이 호선은 아주 순탄하게 예, 진행이 되고 있죠.
음. 네. 네.
어, 그리고 이 도시철도 이 호선 공론화는 그해 한국정책학회 정책 대상을 타고 또 행자부 장관상도 타고 하면서 전국 공론화의 모델로 이제 부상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민주도시 광주가 생활민주주의에서도 잘할 수 있다, 이런 것을 그 사건이 이제 보여줬죠, 보면은.
음. 네.
어, 또 이제 인상 깊은 사안으로는 작년 말에 민간공항을 먼저 옮기느냐 아니면 민간공항은 군공항과 함께 옮겨야 하느냐, 이 문제 가지고 치열하게 논쟁이 일어나고 전라남도와 광주시의 사이에서도 어떤 첨예한 대립이 있었잖아요.
음. 네, 네.
그걸 저희 권익위원회가 이제 떠맡아 가지고 이렇게 중요한 문제는 시민들에게 묻는 게 중요하다.
음.
그래서 여론조사를 실시했었죠.
네.
예, 그리고 칠십구 점 오 퍼센트가 민간공항만 옮기면 안 된다.
음.
아, 군공항 문제가 어느 정도 해법이 나왔을 때 민간공항도 옮겨야 한다. 이렇게 대답을 했고요.
네.
또 군공항 이전과 같은 이런 중요한 국가사업은 국방부나 정부가 주도해야지 에, 광주시에 전적으로 맡기는 것은 잘못이다.
음, 음, 네.
따라서 군공항 이전 사업은 국방부 등 정부가 주도하라. 이런 시민들이 이제 요구를 했었고, 그걸 시에 전달해서 시가 이제 권익위원회 의견을 그대로 받아들였죠.
네. 음.
처음에 그런 것을 진행하니까 전라남도에서 이제 강하게 반발했고, 또 일부 언론에서는 시도 상생을 깬다라고 비판적 입장도 취했었어요.
네. 음.
어, 그렇지만은, 어, 이 광주 시민의 칠십구 점 오 퍼센트가 민간공항만 옮기면 안 된다, 이런 의견을 제시한 것을 정부와 정치권이 중요시했고, 그래서 그 이후 이 국무총리 산하에 이제 예, 광주 군공항 이전을 위한 사자협의체가 구성이 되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새로운 실마리가 마련돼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근데 그 일을 하면서 저는 이 곪은 상처는 터트려야 빨리 낫는다 라는 이제 그런 각오로 그 일을 했었죠.
음. 네.
어, 해결이 앞으로 잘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시민권익위원회의 가장 큰 성과로, 어, 도시철도 이 호선 공론화 그리고 민간공항 이전 문제 해결 등 이런 것들을 좀 꼽아주셨는데, 이런 성과에 반해서 앞으로 이제 이 시민권익위원회가 좀 해결해 나가야 할 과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시민권익위원회가 이 도시철도 이 호선이나 군공항 문제 등 굵직굵직한 문제를 풀게 되니까 시민들 사이에서, 어, 이 시민권익위원회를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래서 시민권익위원회에 많은 민원들이 제기되어 있고 또 좋은 정책들을, 어, 저 쏟아내고 있습니다.
음.
즉 제안을 하고 있죠.
네. 어.
어, 그래서 이제 권익위원회 역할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 다만 저를 포함하여 이, 즉 권익위원장을 포함해서 모든 권익위원들은 이제 무보수 봉사직이거든요.
네. 음.
회의수당만 한 번 할 때 십만 원씩 받는 게 이제 전부죠, 보면은.
<laughs> 네.
에, 그래 전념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 안건들은 많이 올라오고 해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 어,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어, 시민권익위원회를 뒷받침하고 있는 게 이제 소통기획관실인데, 거기도 직원이 네 명밖에 안 돼요.
음.
음, 그래서 업무량에 비했을 때 직원 숫자도 적고 합니다.
네.
그래 이 광주시가 시민권익위원회의 역할에 이제 기대를 건 만큼 인원 보충이라든지 이런 데서 뒷받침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이렇게 시민들을 위한 활동을 하기도 하셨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본직은 교육자로서 학생들을 가르치시는 분들이셨, 분이셨잖아요.
예, 예.
그동안 어, 광주 교육계에 굉장히 지대한 관심을 보여오셨거든요.
예.
현재 우리 광주 교육을 진단한다면 어떻게 좀 진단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예. 장희우 교육감이 이제 교육감에 취임한 지 십일 년이 되고 십이 년째 접어들고 있죠.
음, 네네.
예, 장희우 교육감 체제를 흔히 진보 교육감 체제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음, 네.
어, 장희우 교육감님 십일 년 동안에 이 광주에, 어, 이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 교육복지를 크게 확대시켰죠.
네.
무상급식 등요.
음,
에, 그 다음에 촌지를 근절시키는 등 청탁 문화를 에, 없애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셨어요.
네. 음, 네.
보면은. 어, 또 이제 학생 중심 학교 문화를 조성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음, 네.
예, 그리고 교육복지라든가 촌지 근절 문제는 사실은 시대적인 흐름의 일환이기 때문에, 예, 광주도 그렇게 갈 수밖에 없지만은, 예, 광주 교육청이, 예, 그런 흐름을 선도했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음, 음,
어, 그런데 이제 아쉬운 점들 혹은 미흡한 점들도 많았죠.
음, 네, 네.
특히 이제 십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제 장 교육감님이 광주 교육을 이끌었다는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그 성과에서 아쉬운 점들도 있었죠.
음, 네. 음,
어, 진보 교육감이 이제 가장 핵심으로 내걸고 있는 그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혁신학교 프로그램이거든요.
음, 네.
어, 그런데 혁신학교 제도를 도입해서 시작한 지가 이제 십 년이 넘었는데, 어, 지금까지 보면은 초, 중고등학교 학생, 아니, 학교 숫자가 한 삼백이십 개 정도 되는데, 예, 그 중에서 혁신학교가 육십칠 개예요.
네.
예, 그러니까 전체로 보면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되죠.
음, 네.
어, 십여 년이 되었는데 이십일 퍼센트에 머물고 있고, 어, 그것도 주로 이제 초등학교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보면은.
어, 네.
에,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어, 육십칠 개의 고등학교인데 다섯 개만 혁신학교거든요.
네.
이것은 곧 이 입시 중심의 고등학교에서 혁신학교는, 어, 기존의 방향으로는 안 된다.
음, 네.
새로운 방향을 모색해야 한다라는, 예, 그런 것을 이제 숫자가, 아, 말해주고 있고요.
음, 네.
어, 또 이제 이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는데 계속해서 이것을 확대하는데 이제 벽에 부딪혀 있죠. 예, 그렇다면은 혁신학교 실험은 앞으로는, 예, 거기서 좋은 것들을 이제 일반화하는, 즉 일반 학교로 이식하는 이런 과정이 앞으로의 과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이 장희우 교육감 체제와 관련해 가지고 또 아쉬운 점은 이 교육청은 인정을 안 하려고 하지만은 일반 시민들이나 학부모 사이에서는 광주의 학력이 많이 떨어졌다, 이런 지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음,
또 이것이 일정 통계에도 나타나고 있고요.
어, 따라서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는 뭐 인성교육이 더 중요하지 이런 식으로 얼머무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학력이냐 인성이냐 하는 문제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어려움이 있더라도 함께 가야 할 주제고, 예, 그런 측면에서 학력이 떨어졌다라는 이 주제에 대해서는 어, 교육청이 예, 무겁게 예, 경청을 해야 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네.
예, 학교라는 것은 학생들을 잘 가르치는 것이 일차적인 임무잖아요.
음.
다만 저는 실력이라는 개념을 좀 다양하게 해석을 하려고 해요.
네.
이 국영수 등을 잘하는 것도 실력이고, 예체능을 잘하는 것도 실력이고, 어, 또 리더십이 있는 거, 또 사람을 잘 사귀는 것도 굉장히 사회에 나가면 그 능력이잖아요.
음. 음. 네. 어, 그럼요. 네, 네.
어, 또 컴퓨터를 잘하는 거, 아, 봉사활동이 좋아가지고 사람들로부터 좋은 칭찬을 받는 거, 이런 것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음, 저, 어, 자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실력의 개념을 확대하되, 예, 그런다 하더라도, 어, 학생들의 학력 문제는 더 신경을 써야 한다.
음. 음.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지난해부터 광주 교육계에서도 굉장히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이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아서 광주 교육의 방향은 어떻게 설정이 돼야 한다고 보시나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비대면 수업이 많이 이루어졌죠.
네.
에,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 코로나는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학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시켰어요.
음.
또 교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을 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방향은 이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더라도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가능한 학교에 가서 수업을 받게 할 것이냐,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그런 어떤 시스템이 만들어지도록 이 국가가 지원해줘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네.
예, 그래, 그런 것과 관련해 가지고 우선적으로 학급당 학생 수를 줄이는 것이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도 어, 하나의 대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네.
작년, 금년 코로나가 유행할 때도 소규모 학교의 경우는 등교 일수가 훨씬 많았잖아요. 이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다만 학급당 학생 수를 급격하게 줄일 수는 없겠죠.
네.
학교, 아니, 국가 예산이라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음.
예, 그런데 이제 학령 인구가 줄어들면서 예, 학급도 줄어들고 교사 숫자도 줄이려고 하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는 주의예요.
네. 음. 네네. 어.
학령 인구가 줄어든 이 기회를 학급당 학생 수를 줄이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학령 인구가 줄어든다 해서 교사 숫자를 줄인다든가 그럴 게 아니라 오히려 교사 숫자를 늘리는 방향으로 해서 교육의 질적 개선을 이루어야 한다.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예, 코로나 상황이 진정되더라도 우리 교육은 코로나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음.
예, 그런 측면에서 이 원격 수업의 장점을 어, 대면 수업과 이제 혼용하는 이런 것들을 해야 하고요.
음. 네.
또 코로나 상황 같은 것이 재현된다 하더라도 이 비대면 수업이 지금보다는 질적으로 더 충실될 수 있도록 만반의 태세를 갖춰야 하지 않겠느냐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이잖아요.
네.
그래서 작년, 금년 에, 이제 원격 강의라는 측면, 즉 비대면 수업에서는 어떤 나라보다도 우리가 그래도 어, 좀 더 충실하게 대응했지 않았느냐.
네, 네.
그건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맞아요.
그리고 그런 장점을 앞으로도 계속 살려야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비대면 수업이 늘어나다 보니까 학력 격차가 굉장히 심해졌다라는 이런 국가 공식 통계가 나왔거든요.
네.
여기에 대한 해법은 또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어, 그렇죠. 이제 이 통- 여러 가지 통계를 보면은 상위권 학생들의 에, 에, 학력은 크게 변화가 없는데 중하위권 학생들의 학력이 이제 크게 떨어지고 어, 또 기본 학습 능력이 떨어진 이 학생들의 비율이 높아졌다라는 그런 이제 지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네.
어, 또 하나 좀, 좀 생활적인 여유가 있는 가정의 경우는 비대면 수업 시간을 오히려 과외 공부를 늘리는데 에, 활용하는 이렇게 된 반면에 이제 그런 영향이 안 되는 가정이라든가 혹은 이제 맞벌이 가정이라든가 결손 가정이라든가 어, 이런 경우는 어, 이 비대면 수업에 적절하게 대응을 못함으로 인해서 학력이 떨어지고, 그래서 상위권 학생이나 가정에 여유가 있는 학생들의 성적은 비교적 어, 변화가 없는데 에, 이제 하위권 학생들의 경우 어, 또 이제 가정적으로 어, 부모들이 충분히 뒷받침할 수 없는 가정의 경우는 아이들이 성적이 떨어짐으로써 격차가 심해지는 이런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어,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학력이 저하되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는 교육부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이다, 즉 비대면 수업의 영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일부 전문가들은 그것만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코로나가 유행하기 전부터 아이들의 학력이 조금씩 떨어져 왔다. 음, 그리고 그런 지적을 하는 사람들은 어, 중학교 일 학년의 자유학년제라든가 그걸 원인으로 들기도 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자유학기제에서 자유학년제로 이제 확대를 했는데 에, 거기에 맞는 충분한 이 환경, 조건을 갖추지 않고 기한만 늘림으로 인해서 아이들에게 에, 이제 시험은 보지 않음으로 인해서 공부는 더 소홀한 반면에 이 자유학년제의 장점은 충분히 살리지 않은, 즉 단점만 부각되었다, 이런 지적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어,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에, 교육청이 귀담아 들어야 한다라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보면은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네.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방안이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요즘 에이아이 튜터 제도라는 것이 이제 자주 거론되고 있습니다.
네.
어, 즉, 어, 하-, 학교 수업에 이제 적응하지 못하는 기본 학력 이제 미달 학생들이라든가 이런 학생들에게 이제 가정교사를 붙이는데 그 가정교사라는 게 에이아이 제도를 활용한 것이라는 것이죠.
네. 음. 네.
에, 그래서 이제 에, 이 뭐랄까요? 수월성 교육이랄까 아니면은 맞춤형 교육, 에, 그걸 갖다가 이제 시킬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음. 네.
이 에이아이 튜터제는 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에게도 적용될 수가 있고 또 모든 학생들에게 이 학교 수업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는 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음. 네.
예, 광주가 이제 에이아이 도시를 지향하고 있잖아요.
네.
음, 따라서 이 광주 교육계는 이 광주가 이 에이아이 도시를 추구하는 이것을 잘 활용해서 에이아이 시스템을 에, 우리나라의 이제 고질적인 병폐인 공교육의 어떤 그, 어, 위기, 이것을 보완하는, 극복하는 아주 좋은 기회로도 활용할 수 있지 않겠느냐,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어, 네. 음. 네. 어, 교수님께서는 지능보다 감성을 중요시하는 교육을 굉장히 강조하시더라고요.
예.
이유가 있을까요?
어, 지능보다 감성을 더 강조한다기보다도 이 지능 외에 저, 이, 감성 교육도 더 강화시켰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다고 해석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음. <laughs> 네. 네.
어, 이 감성이란 게 뭐냐? 이 감성이라는 건 어떤 일이나 현상, 사물에 대해서 느낌 능력이거든요. 느끼는 능력이거든요.
음.
어, 오늘날 뇌과학에서는 인간의 정신 능력은 감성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감성 능력이라는 것은 적응 능력, 혹은 충동 억제 능력, 혹은 대처 능력, 혹은 창의성을 갖다가 등 인지적 능력을 갖다가 함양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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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면 이제 학교 교과 과정상에서 이 감성 교육으로는 미술이나 음악이나 뭐 독서 교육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이 되는데, 그런 것들은 그런 것들대로 이제 잘 해야겠죠.
음. 네. 음.
어, 저는 그것 외에 학교 밖 수업이, 즉 교과서 외의 수업으로 음악과 관련해서 제가 이제 칼럼을 쓸 때도 한 일 학생 일 악기제를 부활하자 이런 얘기를 썼어요.
음.
왜 부활이란 말을 썼냐 하면은, 어, 이 장유 교육감 이전 안순일 교육감 때 일 학생 일 악기제를 시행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장유 교육감 때 들어서서 어떤 연유인지 그것을 중단시켜 버렸더라고요.
어.
저는 우리나라의 어떤 경제 능력이나 어, 이런 것으로 봤을 때 학생 일 인에게 악기 하나씩을 다루게 하는 정도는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에, 그리고 이제 학교에도 뭐 합창단도 구성이 되고 또, 어, 이 등등 해서 학교에도 좀 아이들의 이 음악이, 예, 좀 그다음 음악 감상실이라든가 해서 그런 것도 키우고, 또 미술과 관련해서도 학교 안에 미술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으니까 미술관이라든가 이런 데 즉 체험학습을 좀 더 늘릴 수 있는 이런 그 교육 방식이 도입돼야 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음. 음. 네.
예, 그러려면 이제 재정을 더 확대해야 하고 또 아이들을 학교 밖으로 데리고 갈 때는 안전 문제가 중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안전에 대한 시스템 보장이 이루어져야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교육청이 해줘야 할 일이라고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보면은 어, 네.
네. 네. 어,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여기에 따른 또 교육의 준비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떻게 좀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예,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지금보다도 훨씬 변화 속도가 빠르지 않습니까?
네.
어, 그래서 많은 미래학자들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지금의 어떤 그 직장 중에 대부분이 사라지고 새로운 직장들이 대거 등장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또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과거에는 한 직장 평생제도 이런 게 있었는데 앞으로는 한 직장에만 머무르지 않고 여러 개의 직장을 거치할 시대가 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음.
예, 그렇다면 그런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어, 응용 능력, 적응 능력이 빨라야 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보면.
네.
그래서 교육도 그런 방식으로 시켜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과거에 우리 교육은 이제 주입식 교육이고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제 암기식 수업을 받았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뭐 연도를 하고 어떤 웬만한 그 지식들 같은 경우는 핸드폰 꺼내보면 다 나오지 않습니까?
네. <laughs>
아, 따라서 그런 암기식 교육은 이제 시대의 변화에 적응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음.
따라서 지금은 융복합 교육을 시켜야 하고요.
네.
예, 그래서 어떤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는 응용 능력을 키우는 그런 이 사고, 그 다음에 창의성을 함양하는 방식으로 교육이 바꿔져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네.
어떤 부분에서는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야 하지만은 또 어떤 부분에서는 에이아이와 경쟁하며 살아야 하거든요.
음.
보면은 경쟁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네. 음.
어, 그러려면 에이아이 시대를 잘 이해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또 에이아이와 경쟁을 덜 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더 많이 가져야 하지 않느냐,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어, 그래서 학생들에게 저는 미래학에 대한 독서를 많이 하도록 그렇게 권유하고 싶고 학교에서도 그렇게 좀 교육시킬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음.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감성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예, 이제 우월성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 앞부분에서 제가 감성 교육의 중요성을 얘기했는데 감성 교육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해서도 우리가 좀 더 중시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교수님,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전해주시죠.
예. 예.
이 광주 시민 인구가 한 백사십칠만 명 정도 되거든요. 예, 근데 백사십칠만 명 중에서 어, 유치원을 포함해서 고등학교까지 이 학생 숫자가 한 이십만 명 정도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학부모들의 경우도 어, 이 그 정도는 되지 않겠습니까? 한 이십만 명.
네.
그러면 학생과 학부모만 하더라도 사십만 명 정도 되거든요.
음.
그리고 어, 할머니나 뭐 할아버지나 이런 사람들도 손주 교육에 대해서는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광주 시민 전체가 교육가족이라 해도 가족이 아니에요.
음.
교육가족. 에, 그래서 이 광주 시민들이 이 교육 문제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아프리카 속담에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네.
바로 광주 교육을 위해서는 교육 가족만이 아니라 온 시민들이 함께 이제 관심을 가져줘야 하고 또 격려해 줘야 하고, 그래서 이 광주라는 도시가 하나의 교육 공동체가 돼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저는 이제 시민운동을 한 사람으로서 또 시민권익위원장을 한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보다는 지역사회에 대한 이해, 에, 또 행정과의 협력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바로 지역 교육 공동체를 구축하는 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관심을 에, 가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그 시민권익위 위원장으로서 정말 광주의 큰 현안들을 조금은 해결하셨으니까 이런 걸 발판 삼아서 앞으로도 우리 광주 교육의 미래를 위해서 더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